귀한 찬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구월 십팔일부터 십사일, 아, 십사일까지 육박 칠일 동안 인도네시아 선교 현장을 은혜 중에 잘 다녀왔습니다. 이번 선교 일정은 우리 교회 황중구 장로님과 최태순 장로님과 함께한 그런 선교 여행이었기에 더욱더 저에겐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기도해 주신 모든 교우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연속설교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다음 주일은 추석 명절날이 바로 주일날이라 다른 설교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월 첫째 주일날 성령의 열매에 관한 마지막 설교를 하면서 열 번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에 기록되어진 성령의 열매 중 아홉 번째의 열매는 절제의 열매입니다. 이 시간 먼저 우리 성령의 열매를 다시 한번 찬양하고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화평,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화평, 인내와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화. 다시 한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화평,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화평, 인내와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화평. 한 번은 돼지들이 하나님께 인간을 고발했다고 합니다. 인간들이 먹는 것을 절제하지 못하고 과식하면서 그때마다 돼지처럼 먹는다라고 말하는데 이런 말을 사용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하는 청원이었다고 합니다. 실상 돼지들은 자기 위에 칠십, 팔십 퍼센트만 차면 아무리 맛있는 것을 갖다 주어도 더 이상은 먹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돼지들이 돼지처럼 먹는다는 말을 듣는 것은 너무나 억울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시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그 말이 맞다고 판단하시면서 이제부터 욕심을 부리며 먹는 사람을 보면서 돼지처럼 먹어서 먹는다고 말해서는 안 되고 미련한 사람처럼 먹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돼지들이 과식을 해서 배탈이 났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술에 취해서 비틀거리는 소를 본 적이 있습니까? 열심히 일하다가, 일하다가 과로로 쓰러지거나 병원에 입원한 개미를 본 적이 있습니까? 사람이 절제하지 못해서 과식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사고도 나는 것이지, 오히려 짐승들은 자기들을 잘 절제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절제라는 말은 헬라어로 엔크라테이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영어로 말하면 셀프 컨트롤 또는 temperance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잘 조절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절제란 스스로 자기를 잘 조절하는 능력을 갖는 것이 절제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이 절제의 열매가 제일 마지막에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에 절제의 열매가 언급되어진 것은 이 절제의 열매가 그 앞에 있는 모든 열매를 완성시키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아홉 가지 모든 성령의 열매의 매듭이 절제라는 것입니다. 절제는 다른 열매를 담는 바구니와도 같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열매가 많이 맺혀졌다고 할지라도 그릇이 부족하거나 그릇이 없다면 그것이 밖으로 떨어져 버리고 넘쳐버리고 말 것입니다. 사랑의 열매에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희락의 열매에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인내와 자비의 열매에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충성의 열매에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온유의 열매에도 절제가 필요합니다. 모든 성령의 열매 속에 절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절제는 자동차의 브레이크와 같습니다. 절제는 인생의 과욕을 조절해주고 우리 인생이 안전하게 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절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복을 지키는 비밀이고, 하나님이 주신 은총을 놓치지 않는 비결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위해서 에덴 동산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그 에덴 동산의 축복이 영원히 유지되려면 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와 실과는 먹어도 좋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에덴의 축복이 계속되어지려면 하나님께서 명하신 절제의 명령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나 할 수 있다고 해서 아무거나 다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 테두리 안에서 평안함과 자유함을 누려야 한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절제의 계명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사단의 유혹을 받고서 그 열매를 바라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여겨져서 그것을 따먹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아담에게 성공한 이 사단은 둘째 아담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주리셨을 때 예수를 찾아와서 이 돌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예수를 유혹했습니다. 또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너를 발에 돌이 부딪히지 않게 붙잡아 주실 것이라고 충동질했습니다. 또 산 위에 올라가서 세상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한테 한 번만 엎드려 절하면 이 모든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고, 이 모든 권세를 너에게 주겠다고 유혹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사탄을 이기셨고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배가 고파도 절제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절제하는 생활이 성도의 마땅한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제라고 하는 절제의 열매는 우리의 결심만 가지고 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절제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왜 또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절제의 열매를 맺어야만 할까요? 첫째로 우리가 절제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계속 쓰임받기 위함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바울 사도는 인생을 경주, 달리기에 비유합니다. 당시 아테네에서는 오늘날의 올림픽과 비슷한 운동 경기가 있었고, 특별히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서는 이투미안이라고 하는 체전이 열렸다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의 최대의 영광은 이 이투미안 체전에 참가해서 면류관을 받는 것이고, 최대의 망신은 경기에 뛰던 선수가 선수 자격을 박탈당하고 선수의 자격을 상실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본문은 이러한 배경을 염두에 두고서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주님께 부르심을 받고 붙들림을, 붙들림을 받아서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받고 있지만, 혹시 하나님께 자격을 박탈당하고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지 못할까봐 늘 두려워하며 조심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은 나를 사용하시고 있지만, 하나님이 지금은 나를 쓰시고 있지만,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것을 멈추실 것이다 라고 하는 두려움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내 몸을 처복종시킵니다. 내가 내 몸을 처복종시키는 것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쓸모없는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본문을 만나게 됩니다. 계속 쓰임받고 싶은 열망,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고 싶은 열망, 이런 열망 때문에 바울 사도는 자기 자신을 절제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 성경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바울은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고 했습니다.
즉 절제의 영역과 범위는 한 가지의 영역만이 아니라 모든 영역과 모든 범위에서 우리가 정말 승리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한다면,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지금 목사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온전히 쓰임받기 위해서 더 제가 절제해야 된다는 사실을 압니다. 제가 제 삶에 대해서 절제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온전히 쓰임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용하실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욕망을 따라 마음껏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테두리 안에, 말씀의 법 안에 나를 가두며 말씀의 법 밖으로 나가지 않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절제하는 삶을 살아갈 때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것을 의심 없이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절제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영광의 복음 때문에 절제하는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복음 때문에 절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를 따라서는 먹는 것도 컨트롤해야 되고 무력도 명예도 조절해야 합니다. 이번에 선교여행 갔을 때 어, 비행기를 타고 자카르타로 갔습니다. 그리고 자카르타에서 하룻밤을 자고 그 다음날 아침, 아니 그날 우리가 한국에서 자카르타로 간 시간이 도착해 보니까 한국 시간으로 저녁 열한 시 반 정도였습니다. 호텔로 이동해서 씻고 잠을 자니까 한국 시간으로 한 열두 시 반쯤 된 시간이었습니다. 선교사님이 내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움직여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도 못 자고 다시 또 짐을 꾸려가지고 비행장으로 가서 수마트라 섬 남쪽 끝에 있는 람풍이라고 하는 곳에 갔습니다. 그곳에 가서 또 차로 두 시간 정도 시골 마을로 이동해서 그 시골 마을에서 그 한 교회에서 인도네시아 목회자들 한 사십팔 명, 한 오십 명 가까운 인도네시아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일 차 아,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점심 저녁을 거기서 계속 먹으면서 세미나를 했는데요. 점심 식사 시간, 점심과 저녁을 우리 교회가 그들에게 제공을 했습니다. 점심값과 저녁값을 우리가 제공하면서 그들이 도시락을 시켜 먹었습니다. 원래 선교사님의 계획은 그 사람들이 먹는 도시락이 너무 영양가가 없고 맛이 없기 때문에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모시고 나가서 식사를 사드릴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냥 먹자 그랬습니다. 거기서 그냥 그 사람들이 먹는 걸 먹자고. 근데 그분이, 그분들이 먹는 음식을 보니까 어, 점심과 저녁이 똑같은 도시락이었습니다. 반찬 하나 안 들린 똑같은 도시락이었는데 도시락이 아주 간단했습니다. 어떤 도시락이냐면 종이로 만든 도시락인데 그냥 조그만 밥 한 그릇, 흰밥 한 그릇, 한 공기가 이렇게 엎어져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밥만 이렇게 쌓여져 있고, 그 다음에 요만한 비닐에 야채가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야채가 조금 들어가 있고 우리나라 고추장 같은 비슷한 향신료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향신료를 야채에 풀어가지고 야채를 먹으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만한 닭다리 하나가 딱 있습니다. 근데 그 닭다리에 소스, 그 나라, 그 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스가 뿌려져 있습니다. 그게 밥 전부, 전부입니다. 그 닭을, 닭다리 하나를 반찬 삼아서 야채를 먹으면서 밥 한 공기 맨밥을 먹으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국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아, 우리 장로님들이 이걸 드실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우리 황중구 장로님이 덥석 잡으시더니 아우 맛있네 맛있네 이러면서 드시는 거예요. 지금 최태순 장로님 오늘 못 나오셨어요. 최태순 장로님이 동생분이 오늘 그 목사님인데 개척 예배를 드리는 날이라 은평교회는 그 교회를 지금 부득이 가시게 됐는데, 최 장로님은 우리가 먹는 양의 두 배 이상을 드시는 거예요. 너무 잘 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 장로님도 먹다가 조금 질리신 건지 아니면 배불러서 그런지 최 장로 조금만 더 먹어 그러면 최 장로님이 갖다가 먹고, 제가 먹던 것도 드시라 그러면 또 최 장로님이 갖다 드시고, 그런데 잘 드시더라고요. 아주 잘 드세요. 맛있다고. 점심도 그렇게 먹고 저녁도 그렇게 먹고, 그 다음 날도 아, 점심도 그렇게 먹고 저녁도 그렇게 먹고, 그 다음 날 저녁은 이제 마지막 끼니라고 한 가지 음식이 더 나왔는데 해물탕이 나왔어요. 그 나라 사람들이 이제 해물탕이죠. 생선으로 다 해물탕을 끓였는데 그 해물탕에 먹어보니까 얼마나 단지. 그 나라 사람들은 음식을 달게 할 때 파인애플을 많이 넣는데요. 파인애플 많이 넣고 그 다음 야자수 열매를 많이 넣는다는 거죠. 그래서 닝닝하면서 단 거 있죠. 그냥 깔끔하면서 단 게 아니라 닝닝하면서 단 거예요. 그런 맛이 나는데도 우리 장로님들이 맛있다고 거기다 밥을 말아가지고 잘 드시더라고요. 아, 이분들이 이렇게 밥을 현, 선교 현장에서 이렇게 밥을 잘 드시나 그랬더니 마지막 날 끝날 때쯤 돼서 황 장로님이 그런 얘기를 하셔요. 만약 이게 일반 여행사를 끼고서 여행한 것이었다면 이런 밥을 어떻게 먹으라고 주느냐고 대뜸 얘기했을 거라고. 그런데 이게 현지인 목회자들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이고 거기 다른 식당이 없으니까 도시락을 주문해서 먹는 거고, 그 현지인들 다 손으로 먹는데 그래도 우리는 비교적 손으로 먹지 않고 젓가락 숟가락 갖다 줘서 젓가락 숟가락으로 먹는 것만도 감사하지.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먹어줘야 그 사람들도 기뻐할 거 아니냐. 그래서 열심히 먹어보니까 마음가짐이 그러니까 먹어지더라. 이렇게 황 장로님이 말씀하셨어요. 귀한 선교적인 마인드죠.
사랑하는 여러분, 때를 따라 우리가 식욕도 절제해야 되고 먹는 것도 절제해야 될 때가 있죠. 조절해야 되는 거야. 맛없는 것도 맛있게 먹, 먹어야 될 때가 있고 맛있는 것도 그만 먹어야 될 때가 있는 거죠. 온갖 이기적인 욕망들을 다 주님 앞에서 절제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 사도에게는 내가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아주 뚜렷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복음을 위해서 참고 복음을 위해서 견디고 복음을 위해서 절제한다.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 살고 잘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복음이 보다 더 잘 전달되게 하는 일을 위해서라면 내 자신을 절제하겠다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담배를 끊은 어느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가까운 친구에게 교회 나오라고 전도를 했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너는 담배도 못 끊으면서 나한테 전도를 다 하냐? 근데 그 말이 그날 그 순간 자기에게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라고 말 한마디 했다가 오히려 핀잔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자기는 그 담배가 자기에게는 복음 전파의 방해가 되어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결심하고 복음 전파의 방해가 되는 거라면 끊지 뭐. 그리고는 다 과감하게 끊었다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절제한다는 것이죠. 언제나 우리의 기준이 거기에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라면 내가 할 수 있다. 하나님의 영광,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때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절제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절매, 절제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이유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상급 때문에 우리는 절제하는 것입니다. 당시 올림픽 경기나 이트미안 경기의 승자들에게는 월계수로 만든 면류관이 씌워졌다고 합니다. 이 월계수로 만든 면류관은 명예를 상징하는 것이지만 그 나무 잎으로 만든 것이라 오래 가지는 못하였습니다. 방금 시들어버리는 나뭇잎으로 만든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여 수고하고 애쓰고 훈련하는 것이라면 썩지 않는 영원한 영적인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라면 우리가 더 많이 절제하고 헌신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십오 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고 고백했습니다. 썩지 않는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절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데살로니가 이 장 마지막 절에 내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여러분은 저의 자랑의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하나님 나라 갔을 때 바울 사도가 복음을 증거해서 예수 믿게 되어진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바울 사도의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나라 갔을 때 내가 전도한 사람이, 내가 복음을 증거한 사람이 예수 믿게 되어서 함께 그곳에서 만나게 되었다면 그 사람은 나의 영광의 면류관이고 나의 자랑의 면류관이 되어질 것을 의심 없이 믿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을 얻는 자는 하나라고 했습니다. 그 상급을 바라보고 그 마지막 면류관을 위해서 달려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절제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상 이야기를 하면 교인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아이 목사님 뭐 그렇게 상 얘기를 하십니까? 우리가 뭐 유치원 어린아이인 줄 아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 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노벨상을 줘도 안 받으시겠습니까? 어떤 분에게 그렇게 질문했더니 노벨상이라면 생각해 봐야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면류관은 노벨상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영원히 썩지 않을 면류관을 얻기 위해 내 모든 것을 절제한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 바울은 푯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나는 쫓아가노라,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 앞에서 영원히 자랑스러운 상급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제 우리 스스로의 경건을 훈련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인생이 끝나는 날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서서 주님, 부족하지만 제 인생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시옵소서, 여기 저의 열매들이 있습니다. 이 열매들 속에 나의 절제도 있고 나의 믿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신내의 모든 가족들이 절제하는 사람이 되셔서 주님께 면류관을 상으로 모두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